네, 어 저번에 저희가 이제 각자 그 뽑기를 했었죠. 사복 바꾸기 챌린지.
오케이.
지금 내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아, 저는 아니에요.
난 사이즈가 안 맞아.
나도 안 맞아. 저는 안, 안 하고 싶어요.
저요, 저 엑스라지.
누구 걸 입혀주는 거예요 지금?
하고 싶어. 주원이 거. 그런 거 같아.
어, 느낌 아이비.
아이비, 아이비, 아이비.
아이비.
각자 혹시 마음에 드세요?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.
난 마음에 들어.
혹시 저랑 바꾸실 분 있나요?
저랑 바꿔보실래요? 아, 어깨요, 지금.
네. 아, 바꾸면 마음에 들어요?
너무 좋아요.
아, 됐어요. 이렇게 할게요.
너무 좋아요.
나지, 나지.
아니, 아니.
너무 좋아요.
바꿀래요? 저랑?
아니 나지.
혹시 막 반바지 이런 거 가능한가요?
본인 사복.
아, 그럼.
어, 내가 입는 스타일.
그래.
옷 사면 안 돼.
나 진짜 내가 진짜 내가 입는 걸로 갈게.
주문.
누구 오실지 너무 궁금해요.
그렇죠. 그래서 각자 이름을 떼보면
혹시 떼세요.
아! 일단 사이즈가 맞을까?
제 거 딱 보잖아요? 그러면 이게 기현이네. 바로 나와요.
초록색 후드티 갖고 왔지?
그거보다 더 저 같은 걸 갖고 왔어요.
저는
아, 민혁이 형.
저는 장담코 여기 있는 옷 중에 제일 예뻐요.
저는
저는 진지하게 코디의 느낌으로 꾸몄어요.
저는 저는 아무래도 국방색이 좀 많이 담겨있겠죠?
음, 그쵸.
조금 있어요.
국방색. 그거 할게요.
감사합니다. 어우.
왜요?
떼세요.
아, 왜?
제일 기대돼 이거. 주원 씨.
네.
어이구.
오.
아, 제가
왜 뭐야? 무슨 반응이야?
저는 형원이 형은 괜찮아요.
형원이 옷?
오늘은 저의 옷 중에서 가장 밝은 느낌으로.
근데 본인 솔직히 본인 스타일 없잖아요.
형, 형원이 있어요, 스타일.
인스타 스타일?
아니, 모나미로, 모나미로.
아,
모나미룩은 형 아니야?
저 아니죠.
그 너?
형이 모나미룩이지.
저는, 저는 흰색 잘 안 입어요.
그래요?
모르세요? 저, 아,
예?
아, 아, 그, 죄, 아, 제가 죄송합니다. 옷 얘기할 때, 옷 얘기할 때는 이렇게 빼고 얘기해 주세요.
형 모나미룩 형 쩔어.
그거 너 당신이에요.
그 그게 아니라 저는 제가 가, 아, 아.
당신이라고요, 그거.
아, 이게?
아이엠은 청바지에 검은 티겠네요.
혹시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나요? 아,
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 배려를 많이 했어요, 일부러.
저는 모자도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너무 예뻐요.
병원 씨, 저도 모자 있어요.
열심히 할게요.
야, 신발.
야, 벌써 보면 안 돼.
에이!
에이!
야, 이거 신는 거 맞아?
어, 한 일 년 반 만에 꺼냈어요, 시, 신발을. 아, 이 년?
아, 이거.
하나, 둘, 셋.
어휴, 오.
아.
저는 아이엠 스타일 많은데 왜 하필 이 옷인지.
그거예요. 그 제가 민혁이 형 나우 할 때 처음으로 갔던 옷을 입었 입은 민혁이 형 포스터
와, 야, 감동적이다, 야.
아니, 아니, 마음에 들어요?
어, 저는 좋아해요. 그리고 이, 이 형원이 형의 이런 디테일, 여기에 그 코인티, 코인티,
어?
포인트, 어, 채둘리.
코인티, 어, 채돌리.
근데 저는 감히 <clears throat> 생각을 해보면 주원이 팬분들은 여태껏 주원이 왜 옷 이렇게 안 입었냐, 힙합 버려라 이럴 것 같아.
어.
나 왜냐면 너무 잘 어울려 이 옷이.
귀엽죠?
어, 그냥 그냥 약간 제 애기 천사 같아요 지금.
네. 내가 이, 있는 옷 중에 제일 주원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걸로.
어, 잘 어울린다.
어, 저 너무 예뻐요.
그, 통 크고 편한 옷 여기 있습니다.
요즘엔 잘 안 되더라고요. 예.
통 크고 편한 옷.
진짜 대박적이다.
근데 뭐 이상하진 않은데?
네.
알고 있어요.
아니, 얼굴이 이상해 근데.
이거 이거 이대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가방해야 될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요.
아, 이게 어떻게 된 옷이야 지금?
아, 근데
이게 가방 스트랩을 바지에 이렇게 단 거야.
어... 다 괜찮거든요?
네.
난 이게 이렇게 긴지 몰랐어. <laughs> 근데 뭐
괜찮아요.
죄송한데 빨리 진행하죠. 한 분이 지금 표정이 많이 안 좋거든요.
그렇죠. 예, 챙 씨.
저는 뭐 일단 뭐 누구나 알겠지만 일단 좀 살짝 스트리트한 살짝 그 시부야 쪽에 가면 조금 있을 법한 스타일.
잘 어울려요. 네.
그리고 단점은 제가 잘 안 들려요 이게.
그리고 우리 아이엠씨 이거 옷 벗어서 뒤 한 번만 보여줘. 이게 포인트거든요.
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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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고.
이게 진짜 포인트. 이게 진짜.
스컬, 스컬이네요, 스컬.
나는 저게 제일 웃겨.
괜찮?
제가 다 소름 돋는 거 알려드릴까요?
내가 잘 준비했다.
똑같이 포즈 해줄까요?
어.
내가 잘 준비했다니까.
어 근데 아니 핏이 왜 이렇게 이상해요?
일단 나는 저는
아, 나 기현이 형 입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 옷이 이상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 신발 무슨 일이에요?
그래서 신발 저거 한 이 년 반 만에
아 신발 뭐 사 년 된 거예요?
그 소림 축구에 나오는 신발 같아요.
네.
잘 안 들려. 아우.
찾다 보니까 저기 제일 구석에 먼지 쌓이는 곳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딱 갖고 왔어요.
그걸 그걸 갖고 왔어요. 먼지 먼지 쌓인 거.
그럼요. 그럼요, 그럼요.
아 왜냐면 이 바지 입었던 거야?
아니 다 아니
어?
이 바지 입었던 거야? 이거 신발?
알라딘 바지요?
이 바지에 이 신발 신었어요? 아 그럼요래요.
그럼요. 그래서 갖고 온 거예요. 왜 그...
형, 그거 형 한번 해요. 후드만 벗어봐. 후드만.
근데 뭐잖아요?
어, 저 후드만 벗어봐.
깜짝 놀라요.
저 모나미룩 아니에요?
아 그러네.
아니 이거 이거 바, 바지 안에
여러분, 이게
모나미룩 아니야?
아니 아니 바지 안에
모남이죠.
아, 저게
아니 이게
넣어주시라고요.
모나미야.
야 뚜껑 본, 본체 거기 누르는 거.
모남이죠. 이게 볼펜이지.
아니 티 좀 안에 넣어주시면 안 돼요? 바지 안에 넣어주세요. <laughs> 또 넣는다.
시키는 걸 잘해.
아 넣어주세요, 넣어주세요. 그렇지!
말을 잘 들어.
그렇게 완성이 된다고.
아니 진짜로 근데
야!
좀 비슷해.
아 끔찍하게 그냥 입으세요. 짜증나니까.
바지를 좀, 좀, 좀 더 내려.
아 그건 더 이상 내리면 안 돼요.
아 불독.
집에서 입었을 때 몸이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.
아, 아 저는 핏을 좋아한다 했어. 그 핏을.
비니를 딱 썼는데 얼굴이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 아.
그래서 내 상상으로 아, 어깨 넓고 얼굴 조그매 보이겠다.
아.
이유가 있네요.
그러면 몬베베들이 웃기다, 별로 안 좋아한다, 요, 요 정도 알고 계셨나요?
아, 안 좋아하는 것까지는 이제 몰랐는데 웃기다.
셔누 씨 지금 자신을 모르고 있어요.
예.
제가 인터넷에서 봤어요. 어떤 걸 봤냐면 셔누야 그 옷 찢어버린다까지 봤습니다. 개인 소장은 일단 유에스에이 모자, 그 다음에 이제 요즘 하와이안 셔츠, 하와이안 셔츠 투, 그 황토, 황토, 그리고
좋아요.
자,
또 이제 빈티지 모자,
네.
어.
그리고 이제 마지막 아우터까지.
지금 셔누 형이
형, 이거 집에 가져가는 거 어때요?
음.
불독티 투인데.
야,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.
야! 잠깐만! 지금 셔누 형이 불독티 투를 가져갔어요.